k two 전차 이 차 수출 계약 구조 원을 포함해 대한민국은 폴란드에 이십조 원 규모의 무기를 판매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이에 대한 절충교역 성격으로 우리나라는 폴란드로부터 웜에이트 자폭 드론을 도입했습니다. 웜에이트는 폴란드 방산기업 더블유비 엘렉트로닉스가 개발한 자폭 드론으로 우리나라가 도입하는 삼 세대 모델의 경우에는 칠십 분간 반경 팔십 킬로미터 지역을 커버할 수 있으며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사용된 적이 있는데요. 일반적인 고폭탄 외에도 대전차 고폭탄 및 열압력탄 등 다양한 탄두를 탑재할 수 있어 기갑 차량이나 건물에도 큰 피해를 줄 수 있으며 이 명이 운반 가능할 정도로 가볍다는 것이 특징입니다.
Wow.
웜에이트는 작년 시월 계약이 체결되어 십일월과 십이월 사이에 백사십육억 원, 이백사십 개 분량이 도입되었습니다. 절충교역으로 들여온 웜에이트 자폭 드론. 폴란드산 자폭 드론은 우리나라 전장에서 활약할 수 있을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